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 올립니다. 정기총회 식수는 개회사, 국민의례, 내빈 및 향우회 임원 소개, 신지면 사회기관단체장 소개, 향후 회장 말씀,
자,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향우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재경 신지면 향우회 정기총회 및 한마음축제 개식을 선언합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 타향에서 먼저 가신 영령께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이상으로 모든 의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임정수 회장님께서 단상, 예, 임정수 회장님 단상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내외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재경 완도군 십칠만 향우민들을 이끌고 계신 박경현 회장님 모셨습니다. 약산면 박상신 회장님 모셨습니다. 고군면 박찬호 회장님 모셨습니다. 황산면 최한일 회장님 모셨습니다. 수안면 신경용 회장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십구 대 이십 대 재경 신지 향우회를 이끌어주신 신철용 자문위원님 모셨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최경윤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빠지신 분들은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각 마을 이장님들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장 허혜자, 얼부리 이장 김영수, 내종 이장 김혜종 이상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재경 신지면 향우회장을 맡고 있는 임정수입니다. 그 행사 일정상 시간도 촉박하고 제 인사 말씀은 책자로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순서는 재경 완도군 향우회 박경현 회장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
앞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조금 저기 거시기 합니다. 그래서 이쪽 그 의장님 계신데 보고 제가 말씀을 좀 할까 합니다. 그 저는 저기 인사말 좀 하렵니다. 예. 예.
아, 존경하는 재경 신지면 향우인 여러분, 향긋한 봄 향기를 맡으면 기분이 좋아지듯 건강하고 활기찬 향우인 여러분들을 뵙게 되니 너무도 기분 좋고 반갑습니다. 오늘 제사십이 차 재경 신지면 향우회 정기총회 및 한마음축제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고향 신지면에서 이 행사를 축하해주기 위해 먼 길 마다하시고 올라오신 허궁희 의장님을 비롯한 김성수 면장님, 번영 회장님, 회장 단장님, 청년 회장님, 이하 기관 단체장님, 그리고 신리, 신지 면민 여러분, 십칠만 향우인의 이름으로, 향우인의 대표로 정말 조심을 드높이고 상주상주하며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신 임정수 신지 향우회장님, 최희석 사무국장님, 추경희 여성회장님, 황종환 청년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또한 각 마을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행사 준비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처럼 고향 선후배님들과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그동안 못다한 정 나누시기 바랍니다. 행복은 늘 우리 곁 가까이에 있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거꾸로 이렇게 우리 완도군 예, 향우회장님들 임원들을 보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향우민 여러분, 제사십이 회 총회 및 한마음 대축제를 갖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본 대회를 준비하시느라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임정수 향우회장님과 십칠 개 마을 회장님들, 그리고 어, 추경희 우리 여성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향우민들께서 우리 고향에 많은 관심을 가져준 덕분에 방금 우리 십칠만 향우를 대표하신 박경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다시피 국립난대수목원과 국립해양수산박물관, 그리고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 등 많은 사업들을 유치했습니다. 그 일부에는 우리 향우님들의 덕이 컸다고 저는 인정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완도 발전에, 고향 발전에 우리 향우님들의 힘이 많이 필요하다. 큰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지에 자리를 잡고 있는 해양치유산업은 작년 십일월에 개관을 해서 현재 성업 중에 있습니다. 향우민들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시간을 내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추천을 적극 합니다. 아, 향우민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옆에 회원님들과 약주 한잔 드시면서 정담도 나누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향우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지면장 김성수입니다. 저는 앞서 의장님께서 좋은 말씀하셨기 때문에 간단한 축사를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재경 신지면 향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봄향기 가득한 희망의 계절 사월에 이천이십사 년 재경 신지면 향우회 제사십이 차 정기총회 및 한마음체육대회가 개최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공로패, 공로패 전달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재경신지향우회 이동섭 명예회장님. 귀하께서는 본회 회장을 역임하시는 동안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회원간 친목 도모와 향후의 발전을 위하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기용 사무국장님, 내용은 같습니다. 황성용 청년회장님, 황성윤 청년회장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잠시 후 기념, 기념촬영 있겠습니다.
감사패 신지면 이장단 단장 김경열. 귀하께서는 신지면 이장단 단장으로서 확고한 국가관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적인 노력으로 봉사해 오셨으며, 특히 재경향우회와 유대 강화가 향토 발전에 직결된다는 점을 깊이 인식하고 상호 발전에 큰 몫을 하였습니다. 이에 그 노고와 감사의 뜻이, 뜻을 높이 받들어 전 향군민의 뜻을 모아 입회를 드립니다. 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일 재경신지향우회 임정수. 수산경영인협회 최재우 회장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신지면 사무차장 최미남입니다. 오늘 일부 행사를 해주신 우리 사무국장님, 최희석 사무국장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À la zéro, je suis dans un état proche de l'horreur. J'approche peu à peu du Nevada. J'ai envie de m'évader. Passer.